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
미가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일 절에서 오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내가 내 영혼을 주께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얼마 전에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드는 뉴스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미국에서 젊은이들이 모여서 파티를 합니다. 파티. 그 파티라는 게 뭐 술도 마시고 춤도 추고 이렇게 하는데 그 파티의 목적이 뭐냐 하면 그 중에서 누가 먼저 코로나에 걸리느냐 하는 시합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어, 막 마스크 쓰고 다니라. 우리하고 좀 문화가 다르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막 조용히 살라, 집에 뭐 처박혀 있으라. 이러니까 이게 젊은이들이 이걸 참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될 대로 되라는 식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로 봤을 때는 과연 제정신인가 싶을 정도로 엉켜서 술을 마시고 춤을 추고 그러는데 그 수백 명 가운데 거기는 또 뭐 병원실이 모자라는지 확진자가 또 어디 돌아다니는 모양이죠. 확진자 한 사람을 딱 집어넣는 것입니다. 몰래, 누군지는 몰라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하고 이렇게 수백 명이 섞여 있다가 그 가운데서 나중에 최고, 최초로 코로나에 걸리는 사람한테 상금을 주는데, 상금을 주는.
별로 안 놀래네요. 나는 그 뉴스 보다가 저게 도대체 인간이 할 짓인가. 왜냐하면 거기서 걸려서 상금을 얼마를 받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걸리고 나면 어떻게 되죠? 자기 가족들이 다 걸리는 거예요. 나이 많은 부모님들 다 죽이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생각 없는 짓을 하냐 이거죠. 오늘 성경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와 다르지 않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짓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길래 우리가 생각할 때 저게 도대체 제정신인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지 라고 할 만한 평가를 받았단 말인가? 여러분 생각에는 아마 코로나 걸리기 시합하는 것만큼이나 엄청난 잘못을 했다고 생각하겠지만 막상 제가 이 얘기를 드리면 너무 시시하게 여기실 수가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가 막힐 노릇은 뭐냐 하면 다름 아닌 여기 나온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처럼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욕심 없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겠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를 따라 욕심을 따라 살아가면 코로나 걸리기 시합에 뛰어든 사람만큼이나 아주 엽기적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의 결과가 코로나 감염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저주의 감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말씀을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것을 행하기 위해서 결국은 하는 게 뭡니까? 밭들을 탐하고, 그러니까 부동산에 온갖 관심이 가 있는 것입니다. 집들을 탐하고 아파트 전세값 아니면 매매값, 그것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골몰하고 있고, 그리고 사람과 그 산업을 강탈하다 어떻게 하든지 내가 돈을 더 잘 벌고 남들 보란 듯이 살아야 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코로나 걸리기 시합에 뛰어든 거하고 하나님 보실 때는 똑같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면.
우리가 선, 선지서를 통해서 살피는 게 뭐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엄청난 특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유리한 위치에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날마다 부어지는 그 은혜에 감사하고 또 그 은혜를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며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창조 때 하신 것처럼 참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만한 복된 삶을 살게 되는데, 하나님 백성들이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니까, 아, 세상 사람들 보니까 하나님 없이도 잘 산단 말입니다. 어떨 때는 더 잘 되는 것 같고 더 성공하는 것 같으니까 우리도 저렇게 한번 살아보자고 세상의 욕심을 따라가다가 이스라엘도 망하고 유다도 망했다 하는 게 선지자의 경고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의 복과 하나님의 복 둘 중에서 뭐 양자택일을 한다. 더 또 마음에 조금 여기에 대해서 갈망이 큰 사람은 둘 다를 갖겠다. 이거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알아서 그분의 뜻대로 행하시는 것이죠. 하나님만 선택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살아야 되는 게 성도의 본분이고 어쩌면 운명입니다. 그런데 이 죄성을 가진 인간들이 그게 안 돼요. 자주 드리는 예입니다마는 고혈압 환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십 년째 고혈압 환자지요. 매일같이 혈압약을 먹지 않으면, 아침에 일어나서 혈압약 먹지 않으면 혈압이 쫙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벌어지는 그 인생의 참사도 있단 말입니다. 그죠? 뇌에 문제가 생기든. 그러니까 이걸 눌러야 되는 것입니다. 혈압이 막 올라가는 것을 날마다 혈압약을 먹고 누르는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내가 저기에 달려야 될 죄인임을 기억하고 그분의 은혜 때문에 오늘도 살아간다는 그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과 열정이 없으면 우리 안에서 이 욕심이 쫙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욕심이 틈을 타면 어떻게 되죠? 욕심이 잉태하는 순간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습니다. 이거는 공식이에요. 모든 인류에 적용되는 확실한 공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지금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과연 그 하나님으로 내가 채워져 있느냐 하는 증거, 가장 확실한 증거가 뭐냐 하면 기도하고 그 하나님으로 충만케 됐을 때 눈을 딱 떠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밖을 나갔을 때에 이 세상에 대해서 더 이상 바라는 게 없어요. 내가 더 구해야 될 게 없는 것입니다. 추구해야 될 게 없어요. 내가 더 취할 것도 없는 무욕의 상태로 살게 되는 것. 이게 하나님으로 충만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이 선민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은 지금 나에게 주어진 현실이 세상의 관점에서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여호와의 분깃이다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죠. 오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나오는 분깃은 제비뽑기와 관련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에 들여보내고 어떻게 했지요? 제비뽑기를 하셨어요. 이 제비뽑기를 했다는 것은 그냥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적중이 되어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며 살면 다 되게 하나님께서 다 역사하시고 이끌어 가시도록 약속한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여호와의 분깃인데, 이스라엘 회중들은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세상 것을 더 얻겠다고 욕심으로 달려갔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 하는 것이죠. 오늘도 보니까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 주신 분깃에 줄을 댈 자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결국은 나중에 망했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제비 뽑아 나누어 주신, 줄로 재어주신 삶의 영역, 여호와의 분깃이 어떤 것입니까? 뭐 저는 이제 뭐 이제 오십 중반 되다 보니까 하나님 주신 분깃은 뭐 이제 거의 선명해지는 것 같아요. 뭐 집사람하고 애들 둘이 하고 그렇게 일궈가는 가족, 그리고 이 전포교회 벌써 이십이 년째 아닙니까? 어, 여기서 제가 목회하는 거, 그리고 뭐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뭐 담임 목사로서 말씀으로 강단에서 섬기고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분깃 같습니다. 이 분깃 안에서 그냥 기뻐하고 최선을 다하면 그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최고로 잘 사는 길이다. 성경은 그것을 제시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몰라, 모르겠어요. 새벽에 오시는 분은 모르겠지만 인터넷으로 듣는 분들이든지 아니면 또 우리 주일 낮 예배 때 오시는 좀 더 많은 성도님들 가운데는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분깃에 만족하고 있는 그대로에 감사해서 살라고 이러면, 아이 그게 무슨 복이냐고, 도대체 그게 뭐냐고.
아니 다른 사람들은 전부 오 년 안에 십억 모으기 그런 거 다 생각하고 교회 가고 십 년 안에 부자 아빠 되기 이런 책 사보면서 여기 그대로잖아요. 침상에서 밤새도록 그것을 꿈꾸고 희망하고 그걸 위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달려가고, 뉴스만 보면 아파트 한 채 이십억 삼십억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우리는 그게 뭡니까? 지금 있는 그대로에 만족하면서 살라는 게 그게 뭐긴요? 그게 기독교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제가 더 이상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제대로 알고 예수를 믿어야죠. 제대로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걸 말 안 하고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하고 교회로 데리고 오니까 나중에 안 되면 시험 들었다 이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교회를 욕하고 떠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목사님, 아 그러면 다른 사람처럼 돈 벌라고 애쓰지도 않고 자녀 잘 키우려고 용 쓰지도 않고 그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돈 벌라고 애쓰고 오래 살려고 애쓰고 건강하려고 애쓰고 자식 성공시키려고 애쓰는 것에 제가 생각할 때 십분의 일, 백분의 일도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딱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그게 뭡니까? 날마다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살아가면 그 하나님의 뜻이 총집결된 십자가가 여러분의 삶을 능력으로 붙들어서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은, 그것은 여러분의 생업이든지 여러분의 미래든지 자녀들의 앞으로 살아가는 모습이든지 심지어 이 땅에 대한민국에 벌어지는 일들까지 하나님의 주권 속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손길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복의 주인공 살게 된다. 한 가지 얘기를 하고 마칩니다. 어, 제가 축구 좋아하는 건 아시죠? 어, 축구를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 뭐 제가 그냥 생각합니다. 제 세대. 어, 그 메시하고 호날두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아, 새벽에 나오는 분들은 이 사람들도 모르네. <laughs> 엄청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이 연봉이 얼마냐면 연봉, 어, 제가 낮춰서 얘기하겠습니다. 실제 연봉이 공개를 안 되기 때문에 제일 낮춰서도 오백억이 넘습니다. 오백억. 연봉이 오백억이. 이거 부러워하면 된다 안 된다? 대답을 안 하네. 새벽에 나오는 분들도 별 수 없네. 그거 부러워하면 지금 코로나 걸리기 시합하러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라니까요. 기도하러 나온 게 아니고.
예를 드는 것입니다. 조금 과장하면 이 메시, 호날두 이 친구들은 하루에 이억을 법니다. 이억 이상을. 근데 우리 전포교회 안에는 일 년에 일억을 버는 사람도 없습니다. 일 년에 일억을 버는 사람도 제가 알기로 거의 없습니다. 한두 분 계실 동 말동. 그런데 어쨌든 이런 연봉을 계약을 할 때에 이 소속팀하고 이면 계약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절대로 이 소속팀에서 뛰는 동안에 위험한 것 하면 안 돼요. 그 계약서에 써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토바이 타면 안 돼요. 낙하산 타는 거 안 됩니다. 산악 자전거 타면 안 됩니다. 암벽 등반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 선수에게 엄청난 연봉을 주는 이유가 뭐죠? 오토바이 타지 말라고 주는 겁니까? 산악 자전거 타지 말라고 줍니까? 암벽 등반하지 말라고 줍니까? 그 값이 아니에요. 오로지 경기장에서 골을 많이 넣으라고 주는 것입니다. 골 많이 넣으라고 주는 것이고 그것에 지장을 받을까 봐 오토바이도 낙하산도 암벽 등반도 타지 말라는 게 단서 조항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축구장에서는 골을 넣지도 않고 빌빌거리고 돌아다니면서 나는 오토바이 안 타요, 낙하산도 안 타요, 암벽 등반도 안 해. 그러니까 나에게 연봉 오백억 주세요 하면 뭐라고 얘기하죠? 정신 나간 소리, 택도 아닌 소리 한다고. 이해가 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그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엄청난 사랑을 주셨어요. 여러분의 몸값이 얼마입니까? 연봉 오백억이 뭡니까 그게? 하나님의 아들의 몸값이 얼마예요? 계산이 안 되잖아요. 천하보다 귀한 당신의 독생자를 여러분의 몸값으로 내어주시고 그 아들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사랑과 은혜와 그리고 우리 삶에 필요한 기쁨과 행복을 지금도 쏟아부어 주고 계신데, 그런데도 나는 뭐라고 얘기하느냐니까, 나는 오토바이 안 타요. 산악 자전거 안 타요. 나는 뭐 세상 뭐 그렇게 욕심 없어요. 아파트 수십억짜리 관심 없어요. 난 부동산 투기 안 해요. 주식에서 돈 벌 생각 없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게 지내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골을 넣으란 말입니다. 골. 골이 영어로 뭐죠? 목표 아닙니까? 목표. 목적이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찾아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총력을 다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총력을 다하는 것조차도 여러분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총 집결되어 있는 십자가를 붙들고 그 사랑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지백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꼴을 많이 넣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을 사용해 가시는 것. 그러면 그 가운데서 여러분은 쓰임받는 기쁨을 누리게 되고 내 삶의 모든 영역에는 여호와께서 미리 공급하시고 예비하시고 앞서가시고 길을 여시는 여호와 이레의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그리고 돌아보면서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감사하는 에벤에셀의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하시는 것. 이게 예수 믿는 것입니다. 그거 하라고 여러분 팔십 년, 구십 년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독생자를 주셨던 그 동일한 사랑으로 여러분의 삶을 붙들고 계세요. 천국의 심지가 되어서 그 하나님의 빛을 비추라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오늘도 거기에 올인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들은 주께서 친히 다스려 가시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여러분의 남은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귀한 증거를 얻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 저도 참 잘못 알고 또 잘못 설교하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라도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교회 그런 신앙생활, 세상에 대해서 더 기대하고 그러면 더 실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큰 사랑을 먼저 주셨는데 오늘도 거기에 그 사랑을 깨닫는데 총력을 기울이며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들어가는 놀라운 우리의 남은 그리고 또 풍성한 생을 꼭 보게 하시고, 여러 가지로 모든 상황이 어렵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 년 연말까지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 가운데 이 대한민국의 사탄의 시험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이해가 가기 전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코로나 사태를 비롯해서 많은 주변의 상황들이 녹록지 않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느껴지는 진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들의 삶에도 동일하게 그런 사랑이 부어지고 깨달아지도록, 그리고 우리 환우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큰 사랑이 체험되도록 치유하시고 역사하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드립니다.